네, 그대로 깨어나겠습니다. 수행하고 얘기 나눌게요. 모른다 하시고 그대로 깨어 계십시오. 시공간의 세계를 에고로는 살아가시면서도 또 한편으로 에고가 자꾸 시공을 초월해서 참나와의 만남을 가지셔야 어, 시공 초월해서 시공간 안을 어, 또 바라보면서 내가 올바르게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쳇바퀴를 벗어나야, 다람쥐 쳇바퀴 같은 삶이라고 하지만은 거기를 벗어나서 예, 어, 현상계를 바라보셔야 훨씬 더 지혜롭게 또 냉철하게 네, 통찰력 있게 현상계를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 벗어나는 게 깨어있음입니다. 시공을 완전히 초월해버리자. 여행을 가신다고 예, 잠깐 예, 휴양지 가서 노신다고 우리가 현상계를 벗어날 수 없듯이 그것도 현상계 아닙니다. 진정한 휴식은, 진정한 깨어있음은 현상계를 통으로 내려놓고 그대로 벗어나시는 겁니다. 깨어서 참나에 안주하시기 바랍니다. 텅 비고 고요합니다. 에고는 그쳤습니다. 그때 예, 선명한 의식, 나라는 존재감이죠. I am 영어로. 그 의식에 그대로 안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가 네, 참나 자리이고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에고로부터 깨어나신 거예요. 깨어있다라는 것은. 나 지금 안 자고 있는데 이런 게 아니고 에고의 세계로부터, 현상계로부터 벗어나서 절대계에 머문다. 이걸 깨어있음이라고 합니다. 그대로 깨어서 네, 참나에 안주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에고만 내려놓을 수 있으면 즉각 깨어날 수 있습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텅 비고 고요합니다. 에고가 예, 특히 생각, 예, 에고의 생각 일어나지 않습니다. 감정 변화 예, 요동치지 않습니다. 마음이 평온합니다. 오감, 눈을 감고 안으로 의식을 돌렸기 때문에 현상계에서 예, 보고 듣고 하던 예, 그런 작용은 이제 우리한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가 그쳤기 때문에 우리는 현상계를 인식할 수가 없고 참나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내려놓고 참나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시공을 초월해서 머무시기 바랍니다. 한 생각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시공을 초월한 겁니다. 에고성이 있어야 시공간이 느끼는 거지. 네, 에고성을 놔버리면 우리는 시공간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냥 존재감만, 존재의 상태만 느낄 뿐입니다. 어떤 것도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존재감, 예, 존재하는 상태, 그 상태에 머무시면은 여러분들은 예, 참나, 내 안에, 예, 또 다른 말로 아버지, 예, 성령, 예, 불성, 다이몬에 머무시는 겁니다. 내 안에 신성. 바깥 세계는 인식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초월했습니다. 현상계를. 그대로 그 상태에 안주하시기 바랍니다. 네, 텅 비고 고요합니다. 에고가 그쳤습니다. 그리고 존재감만 선명합니다. 또랑또랑한 의식, 예, 여러분 안에. 그렇지만 생각으로 전개는 되지 않습니다. 생각을 넘어섰고, 예, 존재감으로, I am으로, 예, 만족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머무십시오. 그러면 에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존재만 하고 있는 상태, 여러분들은 신성을 만나신 겁니다. 그 상태에 안주하십시오.
네, 생각은 따라가지 마십시오. 가볍게 내려놓아 놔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무의식으로, 네, 혼침이나 졸음으로, 예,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의식도 조시는 거지 깨어있는 건 아닙니다. 의식의 산만함도 현상계에 진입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 상태도 깨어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생각을 끊어주셔야, 생각이 일어났으면 생각을 끊어주시고 의식의 초점을 잃었으면 깨워서 의식을 또렷하게 만드시는 게, 예, 그러니까 그 중간에 무의식과 의식의 산만함의 중간에 초의식이라고 부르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 상태가 참나 상태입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텅 비고 고요하면서 신령하게 알아차리고 있는 의식이 있다 하시면 여러분들은 네, 공적 영지 상태에 도달하신 겁니다. 그 상태가 깨어난 상태입니다. 텅 비고 고요한데 신령하게 알아차리고 있다. 참나로 깨어나신 겁니다. 네, 깨어나시면 네, 의심하지 마시고 불어 맞나 틀리나 또 생각이잖아요. 생각이 들어가 버리면 다시 여러분은 깨어있음이 깨져버립니다. 그 생각마저, 의심하는 생각마저 한 번 더 내려놓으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은 그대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의심은 끝나고 네, 멘토하고 같이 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그대로 깨어있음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오직 모를 뿐이고 네, 참나로 존재할 뿐입니다. 에고가 일어나면 모른다 해주시고 그때 느껴지는 나라는 존재가 그 자리에 안주하시면은 네, 그대로 여러분들은 참나 상태에 도달하신 겁니다. 깨어서 네, 참나에 안주하십시오. 그렇게 깨어 계신 상태에서 이제